식탁은 단순히 식사를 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가족의 에너지가 모이고 화목과 재물운이 시작되는 마법 같은 공간입니다. 하지만 이 특별한 공간에 잘못된 물건 하나만 올려두어도 가정의 행복과 운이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기회에 식탁 위를 다시 바라보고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아 보세요. 가족의 행복과 성공을 위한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면 행복과 행운이 곧 당신의 가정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놓치지 마세요. 일. 식탁 위에 절대 놓아서는 안 되는 물건들. 식탁은 깨끗하고 밝은 기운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심코 올려둔 물건이 이런 기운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 식탁 위에 놓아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물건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흐린 거울이나 유리잔. 풍수에서는 거울이 에너지를 반사한다고 봅니다. 흐리거나 깨진 거울, 유리잔은 나쁜 기운을 반사하고 가족 간의 불화를 초래할 수 있어요. 반짝이고 깨끗한 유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하지만 흐리거나 깨진 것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 태블릿, 노트북, 고장난 전자기기 등은 식탁 위에서 에너지를 정체시키고 가족 간의 소통을 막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물건들은 식탁 본연의 역할인 화목과 교류의 기운을 방해하므로 따로 정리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와 관련 없는 책과 서류. 식탁은 식사의 기운을 중심으로 해야 합니다. 서류나 책은 집중력의 기운을 방해하며 가족 간 대화를 단절시킬 수 있어요. 식탁 위가 공부나 업무의 연장선이 되지 않도록 정리하면 대화와 에너지가 원활해집니다. 날카로운 칼과 가위. 날카로운 물건은 가족 간의 갈등과 다툼을 유발하는 흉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풍수에서는 날카로운 물건이 불화의 에너지를 상징하므로 반드시 식탁 위에서 치워주세요. 주방 도구도 식탁 위에 장시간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식사 후 남은 음식. 풍수에서는 음식이 부패하거나 남아있는 것을 나쁜 기운으로 봅니다. 즉시 치워야 재물운과 건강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음식이 쌓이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형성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 식탁 위에 반드시 놓아야 하는 아이템. 이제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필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식탁 위에 이 세 가지만 놓아도 가정의 화목과 재물운이 올라갑니다. 싱싱한 과일 바구니. 과일은 풍수에서 풍요와 건강을 상징합니다. 특히 빨간 사과나 귤처럼 밝은 색의 과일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일 바구니를 식탁 중앙에 두면 집안 전체에 밝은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과일은 항상 신선하게 관리하고 시들거나 상한 과일은 바로 치워주세요. 깨끗한 테이블보나 매트. 식탁 위에 밝고 깨끗한 테이블보를 깔아보세요. 테이블보는 식탁의 기운을 정화하고 가족의 화목을 촉진합니다. 특히 흰색이나 베이지 톤의 테이블보는 평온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계절에 맞는 색상이나 패턴을 선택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생화나 작은 화분. 식탁 위에 작은 화분이나 꽃을 두면 가정에 활력을 불어넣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단, 시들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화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빨간색이나 노란색 꽃은 재물운과 화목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 식탁 고르는 똑똑한 방법. 식탁의 재질과 모양은 단순한 취향을 넘어서 집안의 분위기와 에너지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식탁을 새로 구입하거나 정리할 계획이 있다면 아래 풍수 원칙을 참고해보세요. 올바른 선택은 가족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원형이나 타원형 식탁. 둥근 형태의 식탁은 에너지가 끊김없이 부드럽게 흐르게 해줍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모양이 가족 간의 조화를 증진시키고 소통과 화합의 기운을 끌어온다고 봅니다. 특히 가정의 갈등이 잦다면 둥근 모양의 식탁을 선택하세요. 사각형 식탁. 사각형 식탁도 깔끔하고 실용적이지만 모서리가 너무 날카로운 디자인은 좋지 않습니다. 각진 부분은 가족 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모서리에 부드러운 곡선 처리가 된 디자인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 재질. 풍수에서 나무는 안정감과 자연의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나무 재질의 식탁은 따뜻한 기운을 만들어내며 가정의 안정과 화목을 가져다 줍니다. 자연스러운 결이 살아있는 원목 식탁은 특히 추천됩니다. 유리 재질. 유리 식탁은 세련된 느낌을 주지만 풍수적으로는 에너지를 흩어지게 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리 식탁을 사용할 경우 테이블보나 매트를 활용해 차가운 기운을 보완하세요. 금속 재질. 금속 식탁은 차갑고 딱딱한 느낌을 줄 수 있어 풍수적으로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꼭 사용해야 한다면 따뜻한 색상의 소품이나 테이블보로 차가운 기운을 중화시켜 보세요. 식탁의 크기. 풍수에서는 식탁이 너무 작으면 가족 간의 에너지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고 반대로 너무 크면 거리감이 생긴다고 봅니다. 가족 구성원이 편안하게 둘러앉을 수 있는 크기를 선택하세요. 확장형 식탁. 가족이나 손님이 자주 모이는 집이라면 확장형 식탁이 유용합니다. 필요에 따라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와 에너지의 흐름 모두에 긍정적입니다.
색상 선택. 색상은 밝고 따뜻한 색상으로 베이지, 연한 갈색, 크림색 등은 식욕을 돋우고 따뜻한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이런 색상은 가족 간의 화목과 편안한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너무 어두운 색상은 피하세요. 검정색이나 짙은 회색은 차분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과도하게 사용되면 에너지를 가라앉히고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색상을 선택했다면 밝은 소품으로 균형을 맞추세요. 위치 고려. 식탁은 가능하면 집안 중앙에 배치하세요. 집의 중심은 에너지가 가장 안정적으로 흐르는 곳으로 식탁이 중앙에 위치하면 가정의 화목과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식탁을 집안 중앙에 배치하는 것은 풍수, 인테리어에서 가정의 화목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가정에서 식탁을 집 중앙에 놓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식탁을 동쪽이나 남쪽에 배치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동쪽은 건강과 활력을, 남쪽은 명예와 성공을 상징하므로 이러한 방향으로 식탁을 배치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식탁 주변을 항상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고 따뜻한 빛의 조명을 사용하는 것은 가족의 화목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 똑똑한 선택 방법을 활용해 가족 모두가 함께 모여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식탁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가정의 화합과 에너지를 불러오는 중요한 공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식탁 위에 두면 안 되는 물건과 꼭 있어야 하는 아이템, 그리고 똑똑하게 식탁을 고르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집 식탁이 화목과 재물운을 불러오는 공간으로 변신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작은 변화가 가정의 행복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적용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